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다 아신다는 의미는 두 번째로 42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나를 다 아신다는 건 장차 이루어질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드레 소개로 온 시몬을 알아보면서 동시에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십니다. 앞으로 너를 게바라고 부르겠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시몬을 게바의 인생으로 인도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물론 하나님의 인도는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우리가 거부하고 떠날 자유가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인정하고 동의할 때 그 예언적인 부르심이 삶에서 구현될 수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거부할 자유가 있지만 만약에 거부하고 그 선택을 원하지 않으면 그냥 그 삶을 내가 책임지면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내가 따르지 않은 걸 선택하면서 나중에 힘들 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도 봤어요. 마치 자녀들이 엄마 말 안 듣고 나중에 엄마 왜 안 말렸어? 이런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가끔 예전에 결혼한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나 결혼할 때 왜 안 말렸어? <laughs> 자기가 선택해놓고 왜 안 말렸냐. 이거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오해를 많이 해요. 내가 선택했는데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 우리를 존중하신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동의하고 인정할 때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그분의 인도를 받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는 그럼 그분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기 때문에 또 내 삶에 앞으로 이루어질 미래를 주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알 때 우리는 예수님께 내 삶의 길을 묻는 거예요. 그리고 묻고 그분의 말씀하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따름입니다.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결혼하는 것도 포함이 되지만 아이를 낳는 문제, 언제 낳을 거냐, 직장을 가질 거냐, 어떤 직장을 가질 거냐, 교회에서도 헌신하는 것, 심지어 우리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 말을 안 듣습니다. 특히 내가 뭔가에 막 꽂혀가지고 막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저질러버려요. 우리가 뭔가 알아요. 아, 왠지 물으면 하나님 하지 말라 그럴 것 같아. 얘기를 안 해요. 기도를 안 해버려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에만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확인받기를 원합니다. 저도 가끔 그런 분이 있어요. 이렇게 예전에 교회 생활을 함께 했던 분인데 지금 우리 교인이 아닌데 뭔가를 중요한 선택을 할 때마다 저를 갑자기 만나자고 전화가 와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물어봐요. 근데 딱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게 있어. 제가 그 원하는 대답을 해주면 되게 기분 좋게 가고 원하는 답을 안 해주면 굉장히 항상 그동안 연락이 안 와. 그러고 나서. 내 마음도 아시고 내 삶의 길도 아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른 소망의 길로 가고 싶은데 어쩌면 내 안에 에고는 욕심은 그 길을 거부하고 싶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경이 열리면 하나님 뜻인 것 같고 환경이 어렵거나 닫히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알고 보면 여러분 환경이라는 것을 자기가 좋은 대로 의미 부여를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참 하나님의 인도를 알게 모르게 힘들어하고 구체적으로 묻지 않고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안에 저항이 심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다 그래요, 우리가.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의 신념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은 나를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나의 앞길도 아시기 때문에 그분께 인도를 받고 그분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저항에 맞서서 어떻게 하면 나를 잘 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 크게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려 예수님 묵은 곳을 물을 때 예수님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와서 봐라. 와서 보라는 것은 몸이 나에게 와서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주님을 따르려면 여러분 몸이 경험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이론적으로 아무리 잘 알고 우리의 부모가 예수님을 경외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몸으로 경험하지 않고는 그분을 따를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따르려고 하지만 몸의 세포들이 거부합니다. 감정이 거부합니다.
몸의 세포들과 감정들은 에고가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에고의 뜻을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에고는 몸을 지배합니다. 따를 용기가 있어, 따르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용기가 나지 않고 몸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근데 와서 보라라고 하는 것은 신앙적인 몸의 체험이에요. 예배의 체험, 기도의 체험, 말씀대로 몸을 체험할 때 역사하시는 성령의 임재가 우리 몸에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자리에 몸이 오고 기도의 자리에 몸이 가고 말씀을 듣고 배우는 자리에 몸이 갈 때 여러분 우리 몸이 바뀌기 시작해요. 여러분 몸이 바뀌지 않고 몸이 경험되지 않고는 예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몸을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여러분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 은혜의 자리에 몸이 가고 예배와 만나와 수련회와 성도의 교제를 가운데 내 몸이 갈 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고자 하는 용기가 생기고 세포들의 저항이 꺾이기 시작해요. 아무리 우리가 이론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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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는 거야, 몸을 이렇게 쓰는 거야 해도 실제로 몸을 움직여 보지 않으면 내 건강을 지켜줄 수가 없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은 몸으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고백으로서 예배는 몸이 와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가려면 본문에서 제자 빌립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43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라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우리가 예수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삶을 살려면 예수님을 따르라 하고 하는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빌립은요, 앞에 두 제자처럼 혹은 시몬처럼 누구의 말을 들은 게 아니에요. 세례 요한이나 안드레가 얘기한 그런 누구 말을 듣고 인도를 받아간 게 아니에요. 그냥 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딱 보더니 빌립 보고 너 나 따라와 그러는 거예요. 묻지도 따지지 않고 따라갑니다, 빌립은. 그래서 예수님 메시아이심을 경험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삶에 묻지도 따지지 않고 예수님의 인도에 응답해 보는 것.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의 인도를 받아가는 것입니다. 이성과 경험을 뛰어넘는 주님의 이끄심에 우리가 응답하다 보면 우리 삶에 점점점 더 많은 영역에서 예수님의 인도를 받게 됩니다. 아니, 모든 영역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돼요. 아, 예수님을 따라서 해보니까 아, 이게 맞거든. 아, 이게 은혜거든. 이게 되거든. 그래서 아, 주님 이 영역도 제가 안 하고 주님께 맡길게. 주님 이것도 주님께 맡길게.
우리 삶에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다 아시는 건 내가 가장 하나님이 나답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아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인도를 따르십시오.
아멘.
그리고 너무 따지지 마세요. 너무 하나님께 인도를 받으면서도 하나님 이거 맞아요? 정말 그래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자꾸 따지고 생각하고 기다리다 보면 때를 놓쳐요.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건 선확인 후 순종이 아닙니다. 선순종 후 확인 경우가 많아요. 확인도 금방 안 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요청에 응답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신뢰와 믿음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따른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 당신을 신뢰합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인간적으로는 여러분, 사람을 신뢰하면 사람을 열심히 의지하는 것만큼 언젠가 실망하고 상처받아요. 그래서 저도 목회자이지만 제 말 듣지 말라 그래요. 나를 믿고 예수를 따르지 마라. 나도 그 길을 여러분과 함께 가는 사람일 뿐이다. 나 보지 마라. 하나님 봐라. 그래도 기어코 나를 보다가 나한테 상처받아가지고 교회를 나가는 거예요. 그럼 주님을 향한 부르심과 순종이 주님을 향한 신뢰이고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과 순종은 우리의 삶에 점점 더 많은 영역, 전 영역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사는 삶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 말 한마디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 말을 합니다.
아멘.
그럼 그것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고 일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인도와 부르심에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자녀를 낳아서 길러보세요. 애들이 얼마나 말을 안 듣는지 압니다. 근데 부모의 말을 듣기 시작하면서부터 자녀에 대한 아, 이제 신뢰가 생겼구나라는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소통의 그 폭이 넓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을 점점 점점 넓혀가고 깊어가는 데는 그분의 부르심을 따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 주님을 온전히 따르려면 본문 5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서 보았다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와서 보라. 그래요. 몸이 와라. 두 번째, 나를 따르라. 일단 순종해라. 그래요. 마지막 세 번째, 더 큰 일을 보리라. 그래요.
아멘.
여러분, 여기서 더 큰 일은 하나님을 더 크게 경험하는 일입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처럼 큰 일이 없습니다. 대단한 일이 없어요. 예수님의 온전히 따라가려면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크게 경험할 때 가능해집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갈 때 처음에 먹을 거 준다, 병 고쳐준다 그러면 누구나 따를 수 있어요. 그런데 나와 함께 십자가를 지자 그러면 따르기 싫어져요. 그럼 십자가를 지자 할 때 누가 따를 수 있느냐? 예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크게 경험한 사람만이 가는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 다 도망갔어요. 왜? 기도를 실패할 정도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그렇게 땀방울이 핏방울이 돼도 기도했는데 제자들은 막 들어 자고 있어요. 그 뭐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 겟세마네 기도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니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죽음마저도 저주의 죄를 다 받는 십자가마저도 짊어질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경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너희가 한 시간도 기도하지 못하냐? 한 시간도 기도하는 그 하나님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를 따르지 못하고 도망갈 거라는 의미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을 보고 그 후에 성령의 감동을 본 예수의 제자들을 보면 성령의 감동에 하나님의 경험이 커집니다. 나중에 어떻게 돼요? 죽으러 갑니다. 예수님처럼 삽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와 예배와 말씀과 신앙적인 여러 하나님 경험에서 하나님의 경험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그 어떤 부르심에도 응답할 용기가 생겨요. 제가 만약에 동교동교회를 가기 전에 주님이 너 개척해라 하면 전 못했을 거예요. 근데 동교동교회를 경험하면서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크게 경험하니까 주님이 나를 따라서 교회를 한번 새롭게 하자 했을 때 제가 선순종 후 확인으로 들어간 거죠. 전 좀 놀랐어요. 벌써 7년이 됐어요. 여러분, 개척교회, 이 시대 개척교회에서 7년 차로 들어가는 게 저는 이렇게 대단한지 몰랐어요. 근데 주변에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능한 게 뭐냐? 하나님 경험 때문에 그래요. 더 큰 하나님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그 부르심에 혹은 내가 두려워하는 부르심에도 응답할 용기가 생깁니다. 여러분, 이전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소망하십시오. 이전보다도 하나님 경험이 크게 되기를 열망하십시오. 여러분, 언제까지 여러분의 신앙이 중고등학교 신앙, 청년부 신앙에 머물겠습니까? 여러분, 장년이 받아야 될 은혜를 받을 때 여러분 장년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성도가 됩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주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몸이 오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더 큰 일을 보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는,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시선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